어?
응? 에리스짱! 왜 이런 악마 같은 서버를.
아니 저 승달님이 열심히 캐고 계시길래 '아 나도 들어가야겠다. 질 수 없지.' 하고 왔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여기 진짜 개쓰레기 같은 서버인데.
개쓰레기 같은 서버라고요? 저 다시 나가도 되나 이거? 어디로 나가지?
못 나가, 이제 못 나가.
<laughs> 나가고 싶은데.
들어왔습니다. 잠깐만! 게트워크 깼어요?
아 아니요. 못 깼어요 아직. 저
게트워크도 안 깨고 지금 여기를 왔단 말이야?
망했어요. 이거 하고 게트워크도 깨야 돼요.
아니, 당연하지. 그건 당연한 거지. 게트워크도 깨야지, 당연히.
아니 그거 중간에 그냥 관할라 그랬는데.
아니, 무슨 소리지? 게트워크도 그거 깨야지, 깨야지.
이거
게트워크 나 엠버서더야.
아니 솔직히 70시간 이상이면 ambassador 뭐 될만하죠 뭐.
아, 근데 에리슨 마크 잘하나?
네. 아 저 마크 못해요.
못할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기지갱. 네.
근데 거기까지 또 가야 되잖아요. 그쵸? 멀리 가려면.
아니면 저기서 도박해도 돼요.
도박이요?
도박도 있어요. 좋아하네. 여기 따라와봐. 여기.
아 경마랑 사다리가 있구나.
이거 대출도 받을 수 있어요.
얼마까지 돼요?
개인 신용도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진짜요?
운영자 불러가지고 물어봐야 되는데? 여기 대출해주는 분이에요, 이분이.
대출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어?
몇 개 줬어?
어? 30개! 원금 2시간 이내에 지불 못할 시 2배로 목표 다이아가
에이, 30개면 얼마 안 된다? 완전 소액, 완전 소액. 30개? 솔직히 10분이면 캐.
진짜예요? 저 그럼 승달님 믿고 저 이거 대출 받아서 저 이거 해요 진짜? 저 진짜 해요?
응. 응.
내 인생 모든 거를 걸겠어. 아 올인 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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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땄는데?
저 57개 됐어요.
봐봐. 봐봐. 별로 어렵지 않아.
아니 너무 쉬운데요?
따면은 이게 그게 있어. 잃으면 2배를 베팅하고 땄을 때는 1배 베팅하고.
네. 좋은데요? Nice! Nice! Nice!
도박의 신!
Nice!
도신! 도신!
도신!
도신!
도신!
도신!
아 이게 다 승달님 덕분이에요 진짜.
도신! 이거거든?
저 지금 잠깐 후추한테 기수로 넌 뒤졌다라는데요? 저 대출 갚을게요. 저 이거 30개만 어떻게 나누죠?
맞아.
아, 저 치즈 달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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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26개 주세요! 아이, 이러시면 안 되죠. 주세요, 빨리. 놔두는데 시간이 걸려서. 1시간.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한테 빌려가신 거니까. 잠깐만. 아니, 한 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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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젤가 그래 드리려고요. 알아가서 하지 뭐. 타이니. 진짜. 왜 그래요, 승달님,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왜요? 왜? 왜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승달. <laughs> 나 접속을 안 하셨다고? 아니!
리스야, 내가 화나는 일이 있어서 너한테 푼다. 벌써 월요일이다. 이건 너도 이해해줄 거지?
저는 샌드백이 아니에요. 저도 사람이에요. 헤이, 헤이. 씨, 진짜. 어? 저건 좋은데? Got me feeling bad.
에리스님,
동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의 시체 덕에 제 퇴근 시간이 2시간 정도 빨라졌어요.
다행이에요.
여기 일단 인벤 세이브권 받으시고 제가 진짜 한 2,000개를 턴 사람으로서 말씀드릴게요.
고마워요.
이 게임은 다이아 게임이 아니에요.
그럼 뭐죠?
철광맥 게임입니다.
돈을 벌어서 다이아를 산.
그렇습니다.
그럼 철 광맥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응회암이라고 아시나요? 그런 애들 캐다 보면은 뭔가 부자연스럽게 응회암 사이사이에 막 쑤셔져 있거든요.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그럼
들어도 어차피 못한다니요!
그래요. 열심히 하도록 해요. 이 밥 든든하게 먹고
고마워요.
제 남은 폭탄도 드시고.
아! <laughs> 아, 뺏겼다. 키지갱. 야!
나 만나말 거야.
자, 이거 잔돈.
다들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템 나한테 버려줘 이러는데 <laughs> 채연지가?
야야, 리스야, 너 어떻게 했냐?
아니었으면.
너 어떻게 함?
나 진짜 건실하게 살았다.
어.
너 부족한 거 있냐?
그냥 다 부족해 그냥. 나 지금 뭐 돈, 다이아, 마인드, 마음, 체력, 사랑 다 부족해 지금.
너 갖고 있는 곡괭이가 뭐야?
이거 반 볼래 내 곡괭이?
네 곡괭이 이거야? 하, 야, 나 이거 너 다 줄게.
야, 근데
이거 하고
야, 야, 너 진짜 야, 이거 사랑의 곡괭이 이거 뭐임?
이거 가져가라. 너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 내가 지금.
야, 나 진짜 진심으로 너가 존경스럽다.
야, 셜커도 너 가져라. 셜커 안에 쓰레기도 있긴 한데.
야, 너 이거 <laughs> 뭐요? 아니, 왜 웃어요?
꼴이 좋아, 꼴이 좋아, 꼴이 좋아.
왜 웃어요?
<laughs>
도박에 피폐하게 살더니 꼴이 좋아.
왜 웃냐고!
야, 건실하게 살아.
꼴이 좋아.
나처럼 난 건실하게 살았어.
맞아, 이 건실하지 않은 녀석.
나 진짜 현덤. 약간 이 개미를 본, 그 배짱이를 지금 미래를 본 느낌이랄까?
야, 이제 개미처럼 살란 말이야.
이제 배짱이가 된 기분이야. 그러니까 미안해.
어? 야, 리사야, 너 날개 안 필요하냐?
나 날개 필요해.
<laughs>
<laughs>
아, 오빠! 마이 드래곤의 모습을 본 거예요? 하와와, 다 이해했나요? 이 모습을 봐버리면 나에게 빠져서 헤어나가지 못하는데. 아, 벌써 빠져버렸네? 어쩔 수 없지 뭐. 와타시가 너무 이쁜걸? <laughs> 오빠 내 모습을 본 건 우리 둘만의 비밀. 짜요 짜요 만나는 짜요. 나 완전 짜요 짜요 많이 먹을 건데 짜요 짜요 사주면 안 돼. 우리 이쁜이 요 짜요 짜 짜요 짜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많이 부족한데 많이 사줘잉. 짜요 짜요 맛있는 짜요. 히히 맛있게 먹을게. 짜요 짜요 나 요 짜요 짜 먹을래. 나는 짜요 짜요 맛있게 먹을래. 맛있게 빨아먹자. 콜라 새카맣고 달달하고 이산화탄소도 많이 많이 있는 코카콜라도 마시고 펩시콜라도 마시고 콜라라면 다 좋대요. 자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에리스 애교 시간이 아니, 매일 애교하니까 이건 아닌가? 크흐. 뭐 매일 애교하지만 <laughs> 에리스는 즐거우니까 상관없지 뭐. 그럼 시작한다.
에리스는 하도 딜을 맞아서 힐을 해줄 힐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운영자님이 힐 좀 해주면 안 돼요? 왜 딜만 한다는 거예요?
아, 어디야 여기?
<laughs> 에리스한테 호치호치 혼나고 싶어요. 아! 예!
뭐야, 너무.
살려주세요! 운영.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에리스의 애교 시간이 아니, 매일 애교하니까 이건 아닌가?
널 도와줬던 신은 한때 애교장인의 칭호를 가지고 있어서 깐깐하시다.
뭐, 매일 애교하지만 에리스는 즐거우니까 상관없지 뭐. 그럼 시작한다. 에리스는 하도 딜을 맞아서 힐을 해줄 힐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운영자님이 힐을 좀 해주면 안 돼요? 왜 딜만 하는 거예요?
우리 리스 귀엽다.
<laughs>